류마티스 관절염은 전신 관절의 만성적인 염증 반응으로 통증과 기능 장애를 유발하고 장기간 악화되어 수년 내에 근골격계 장애를 남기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질병 상태의 관절염이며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연령, 심지어 소아 연령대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다발성 관절염을 특징으로 하는 원인 불명의 만성 염증성 질환입니다. 초기에는 관절을 싸고 있는 활막에 염증이 발생하지만 점차 주위의 연골과 뼈로 염증이 퍼져 관절의 파괴와 변형을 초래하게 됩니다. 이처럼 무서운 질환, 류마티스 관절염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류마티스 인자로 알려진 자기 몸에서 만들어진 비정상 면역항체가 자신의 관절을 공격하여 관절 파괴와 기능 소실을 초래합니다. 환경적 요인으로 관절염과 무관할 것으로 생각되었던 흡연이 관절염의 발생과 악화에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금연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자가 면역 현상이 주요 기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가 면역이란 외부로부터 인체를 지키는 면역계의 이상으로 오히려 자신의 인체를 공격하는 현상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유전적 소인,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 등이 류마티스 관절염의 원인으로 생각되고 있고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은 후 발병하기 쉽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증상은 전신 관절, 주로 팔다리, 손발의 작은 관절의 통증과 붓기가 이, 삼 개월 이상 서서히 진행하여 아침에 기상 시 온몸이 뻣뻣하게 굳는 듯한 증상을 흔히 경험하며 심한 피로감, 근육통, 미열감 등 체질적인 증상을 동반합니다. 큰 고통을 동반하는 류마티스 관절염의 치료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비스테로이드 소염제와 스테로이드 소염제를 동시에 투여하여 급성 염증 반응을 조절함과 동시에 면역 반응을 안정시키는 항류마티스 약제를 진단 초기부터 투여합니다. 이 중 팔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가 일 차 항류마티스 약제에 효과적으로 반응하여 낮은 질병 활성도 상태로 일상생활에 복귀하게 됩니다. 여기에도 반응하지 않는 환자들은 최근 개발된 생물학적 류마티스 약제로 치료를 전환하게 됩니다. 류마티스 면역 반응의 원인이 되는 종양괴사인자, 아이엘 원, 아이엘 식스 등을 직접적으로 차단하는 신개념의 치료제이며 현재도 질환을 악화시키는 여러 원인 물질들을 직접 차단하는 임상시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류마티스 질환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던 과거에는 진단도 늦고 적절한 치료제도 개발되어 있지 않아 관절장애가 오는 것을 볼 수밖에 없는 불치의 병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신개념의 치료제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어 과거에 우리가 생각하던 불치의 범주에 드는 환자가 극히 적은 비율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전에 없던 근골격계 증상 발생 시 가까운 류마티스 전문의를 찾아 본인의 상태에 대해 빨리 진단받는 것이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시작입니다.